안녕하세요, 엉클잭입니다. 이 썸네일로 살짝 어그로를 끌어서 죄송합니다. 이 대학생 때 학교 앞 카페에서 통기타 들고 알바할 때 그때 모습입니다. 제가 유튜브 영상을 올리면서 늘 드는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이게 녹화 영상이다 보니 그 인간 특유의 어떤 그 소통의 한계성이 아무래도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제가 이제 현장 강의를 할 때는 직접 눈을 바라보고 이 실시간으로 소통하기 때문에 무엇이 부족하고 무엇을 더 보충해야 할지 이제 바로바로 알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유튜브의 장점은 논외로 하고 일단 소통의 중요성과 이 커뮤니티의 필요성을 상대적으로 크게 절감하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제 최근 들어 영상을 올리면서 이제 부쩍 드는 생각이 사실 여러분이 듣고 싶어 하시는 그런 내용을 다루어야 하는데 갈수록 이제 제가 말하고 싶어 하는 내용만 다루는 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군요. 사실 소통이 참 중요하죠. 편지 한 통 남겨놓고 이제 사라진 아내를 찾아서 동네방네 찾아 나섰는데 알고 보니 그 우표 사러 잠깐 나갔다고 하죠. 소통이 필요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제가 소통 강화를 위해서 오늘 카페를 오픈했습니다. 커피가 있는 카페는 아니고요. 네이버의 카페를 개설했습니다. 결국 카페도 사실 같은 온라인이긴 하지만 소통과 정보 교류를 목적으로 만든 카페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유튜브와 이제 네이버 카페 양쪽에서 여러분들과 교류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카페 소개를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일단 제 유튜브 영상이 모두 수록되어 있는데요. 이 순서대로 학습하시기 편하도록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시고 이 내용과 관련한 영어 학습 질문을 이제 여기 댓글에 올리시면 카페 다른 회원분들도 이제 십시일반의 마음으로 이제 문제 해결을 위해서 댓글을 달아주실 것이기 때문에 집단지성 혜택과 따뜻한 커뮤니티의 온기를 함께 느끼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심심하지 않도록 누구나 읽고 쓸 수 있는 유머 게시판, 그리고 맛집 공유 게시판, 그리고 회원님들 사진 게시판 등이 있고요. 영어 학습에 이제 확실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질문 게시판을 별도로 마련해 두었습니다. 영어 어휘나 문법, 그리고 기타 영어 관련 질문을 남겨주시면 저나 이제 운영진 혹은 다른 회원님들의 재능 기부를 통해서 답변이 이루어질 텐데 시간이 지날수록 아주 유용한 그런 보물 창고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직접 저와 소통할 수 있는 창구도 마련했고요. 인프라가 구축이 되는 대로 이제 실시간 라이브 기초 어법 강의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이 카페 이름은 엉클잭의 유쾌한 영어 캠퍼스입니다. 이 캠퍼스라는 명칭에 걸맞게 회원 등급이 1, 2, 3, 4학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열심히 출석하시고 이 질문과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면 자동으로 한 학년씩 올라갑니다. 이 반값 등록금 같은 거 하고 싶었는데 뭐 그런 거 없고요. 학비는 당연히 무료입니다. 그리고 한 문제만 푸시면 바로 청강생으로 입학하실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제 본명을 맞추는 것인데요. 많이들 헷갈리실까봐 좀 걱정이 됩니다. 너무 난이도가 높다는 말도 있고 하여간 현재는 회원이 뭐 아무도 없어요. 이 영상 올리면서 이제 같이 오픈을 합니다. 이 영상 끝나자마자 잊지 마시고 많이들 오셔서 바로 가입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래 자막이 나와 있는 대로 혹은 이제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타고 오시면 편하실 겁니다. 앞으로 유튜브뿐만 아니라 카페에서도 자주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